살아서 만나. 맨날 같이 뛰다가 헤어질라니까 아쉽네요.
D그룹 선수분들이 스타트 라인 선상으로 출발!
출발했습니다. 처음에는 페이스에 말리지 말고 천천히 뛰겠습니다. 오늘 목표! 오늘 목표 서브 사.
서브.
목표는 어떻게 되시죠?
저는 서브 사삼공.
아,
천천히 가려고요. 저 채널 사섭 아니야!
네. 네. 화이팅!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 조절한다고 뛰는데도 다들 페이스가 너무 빠르셔서 조금씩 빨라지는 걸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웜업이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전보다 제가 그룹이 D그룹으로 바뀌어서 그런지 다들 너무 빠르시고 어, 사람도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양화대교를 지나서 국립현충원 방향으로 빠집니다. 첫 번째 물 보급소입니다. 현재까지 오 킬로미터를 이십팔 분 정도 만에 뛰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웜업이 끝났으니까 오삼공 정도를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팀 없고 저희 아내랑 둘이 달리거든.
아, 추마서 들어와요.
<laughs> 파이팅 하십시오.
가족도 다 받아.
<laughs> 차들이 많이 막혀서 좀 미안하지만 마포대교를 지나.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십시오.
파이팅! 십 킬로미터를 오십사 분, 오십오 분 정도 달려왔거든요. 조금 더 가면 공덕 오르막이라서 오르막을 버티고 나서 페이스를 조금 더 올릴지 아니면 늦출지를 결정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물 두 번, 스포츠 한 번 지났고요. 물은 조금씩이라도 섭취를 했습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에너지젤 한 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십일 점 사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지점 오 분 삼십팔 초 페이스. 오르막이라서 페이스가 조금 늦어졌습니다. 화이팅! 멋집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계속 은근한 오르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삼 킬로미터 페이스 오 분 삼십팔 초. 오르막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후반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절제하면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내리막이니까 너무 빠르지 않게, 햄스트링 무리 가지 않게 천천히 리듬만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리막을 뛰어 내려오니까 바로 무릎에 조금 부담이 갑니다. 다시 낮은 오르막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에너지 젤 한번 섭취합니다.
청계천입니다. 청계천. 여기는 S자로 한번 꺾어갑니다. 현재 십오 킬로미터 지났고요. 페이스는 아직은 문제 없습니다. 후반이 걱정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십오 킬로미터 급수대부터는 이온 음료가 제공이 되네요. 후반 쥐 예방을 위해서 이온 음료를 마셨습니다. 다시 이 년 만에 종로거리를 뛰고 있습니다. 아, 여긴 지금 동대문입니다. 오늘 진주에서 오신 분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이알씨
목표 얼마라고요?
목표 서브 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저도, 저도 서브포입니다.
야, 예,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시간 십 분 페이스메이커를 만났습니다. 제가 좀 늦게 출발했으니까 이분만 따라가도 서브 포 날 것 같아요. 하지만 좀 앞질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절반 표시가 있네요. 드디어 절반을 지납니다. 이제 이렇게 한 번만 더 뛰면 됩니다. 쥐가 나서 계도하는 러너들이 하나둘씩 보이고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네, 쥐가 올라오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내리막을 무리하면 꼭 무릎이랑 햄스트링 무리가 가더라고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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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이십사 킬로미터를 지났고 두 번째 에너지를 섭취합니다. 조금씩 나눠 먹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기침이 나거나 목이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군자교를 지납니다. 재작년에는 천호대교를 지났는데 올해는 잠실대교를 지난다고 합니다. 다리의 감각이 조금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렇게 좀 뻣뻣한 느낌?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 발이 조금씩 바닥에 끌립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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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는 오 분 삼십삼 초 페이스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이대로만 쭉 가면 좋을 텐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까 잘 뛰는 분은 페이스에 맞춰가지고 다 따라가면 힘들 것 같아서 조금씩 거리가 멀어지는 방법으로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십팔 킬로미터를 넘겼습니다. 올해 제가 달려본 최장거리입니다. 풀코스 대비하면서 엘에스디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허벅지 안쪽이랑 햄스트링 쪽이 아, 약간씩 무리가 오고 있어요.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페이스는 오 분 후반으로 많이 떨어졌고요. 빨리 달리면 허벅지 안쪽이랑 쥐가 날 것 같아서 일단 유지하는 선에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힘드네요. 오늘의 마지막 다리 잠실대교를 지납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후가 진짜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체력적인 한계는 인정을 하더라도 심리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다. 안 할 수 있다. 주지 않고 달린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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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마지막 돌을 붙입니다. 삼십오 킬로미터 조금 못 미쳤습니다. 아, 힘들어요. 아, 자꾸 오르막이 보입니다. 쥐 안 나게 조심. 오르막이라서 잠깐 걸었는데 걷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냥 천천히라도 리듬을 타고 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삼십육 킬로미터를 조금 지났고요. 아, 쥐가 말랑말랑해서 빨리 뛰지 못하겠어요. 아, 정말 힘듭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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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자꾸 쥐가 올라올라 그래가지고, 아, 지금 상태로 서브 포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결국에 걷고 있습니다. 오른쪽 종아리에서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려서 조금 움직이면 쥐가 날 것 같아요. 야, 이게 진짜 짧은 거리랑 또 다르네요. 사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쥐만 안 나면 어떻게 뛰어보겠는데 숨은 안 찬데, 야, 인생 처음으로 쥐가 나서 바닥에 누웠네요. 달리시는 중국 선수분이 쥐를 풀어주셨습니다. 아우, 팔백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뛰기만 하면 쥐가 올라오네요. 오늘 정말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조심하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끝이 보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두 번째 풀코스 완주 기록은 한 사십오 분 당겼네요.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아, 쥐가 계속 난 게 너무 아쉽네요. 장거리를 달릴 준비를 좀 덜 했던 것 같아요. 출장거리가 이십팔 킬로미터니까 그 이후에 생길 일에 대해서 제가 전혀 대비를 못한 것 같습니다.